순풍에 돛달듯 어, 저 김정은 국무위원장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정말 머리 맞대고 연구하면 정말 전쟁 이거 정말 저쪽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그거 귀 기울이면 안 되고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정말 이 북한에 대한 아, 모든 어, 남북한이 어, 외국에 저거를 뺏기느니 어, 남북한이 정말 어? 어느 정도 대가 지불하면서 상부상조 해나가면서 얼마든지 우리가 아, 동질감 회복하면서 이렇게 잘 갈 수 있어요. 이거는 정말 이 길만 뚫리면은 우리 경제 이거 금방 살아나요. 뭐, 어? 다른 나라들이 아무리 이런 여건에서 마이너스로 돌아도 우리는 플러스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문제예요. 그리고 대기업들도 현찮게 나오면은 남북관계 진전되면은 정부한테 협조 안 하면 그만큼 혜택 없다. 어? 이런 것도 무기로 삼아서 재벌만 우리가 컨트롤하면 언론 이거 금방 움직이고, 언론 움직이면 저 검사 판사들 이거 움직이고 공무원들 어, 삐끄름한 사람들 예, 전부 치러낼 수 있어요. 어? 다는 아니지만 어? 정말 아닌 사람들 착착 쳐내면서 뭔가 어? 정말 저들이 항상 써먹는 위수령, 계엄령 이런 거 하지 않고도 정말 어? 나라에 어? 말 잘 듣는 어, 그런 집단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여기에 종전선언이 어, 시작이다. 예, 시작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예. 뭐 그게 미국이 들어줘야 되고, 예, 중국이 들어줘야 되죠. 그러니까 가만히 기다려가지고는 자기네들 이익 다 챙기면서 어, 장난을 치니까 이거를 먼저 터트리면서 세계에, 세계의 호응을 받아서 미국이 움직이고 중국이 움직이고 뭐 일본, 러시아는 뭐 저거 큰 신경 쓸 것도 없어요. 예, 중국, 미국 이거를 움직이게 만들어야 된다. 어? 우리의 힘만 가지고는 안 된다. 기다렸다가는 날 샌다. 예. 또 뭐, 어? 만나자 해놓고 엉뚱한 짓이나 하면서, 예? 시간만 질질 끌고, 어? 결국에, 어, 수포로 돌아가면, 어, 무기 파, 이제 봐보세요. 실컷 장난치다가 안 되면 뭐 공격을 하니 마니 다시 뭐 옛날 부시처럼 뭐 북한이 뭐 악의 축이니 어쩌니 이지랄 하면, 어? 군비 강화해야 되고, 어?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 더 안 좋아지고 이러면 날밤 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종전선언 잘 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여기에 우리가 그 많은 촛불, 앞으로 촛불 들 상황이 되면 정말 삼일운동하는 심정으로 이제는 촛불, 단순한 촛불이 아니라 누구 뭐 어떻게 되라 이런 촛불이 아니라 정말 나라 되찾는 마음으로, 에, 북한하고의 관계 이런 거, 이거 아직 뭐 독립 안 됐다고 다들 얘기하죠. 예, 허리가 잘려가지고 이런 마음으로 촛불을 들어야 되지 않나. 그러려면은 삼일운동을 다시 연상을 해야 되지 않나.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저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말씀은 안 하시지만 우리가 눈치채고, 어, 이거를 우리, 어, 깨시민들이 일어서야 되지 않나. 예, 뭐 정치권 거기에 대해서 또 이런 얘기 했다가는, 어, 언론에 찍혀가지고, 어, 막, 어, 큰 소리 들으니까 용기가 없어서 말 못하죠. 예? 그렇지만 우리가, 어, 이런 거 많이, 예, 얘기를 자꾸 해야 됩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님이 종전선언은 미일 중러가 지금 남북관계 개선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하지 말고 찬성하라고 세계에 이 말씀, 대통령님이 하신 말씀, 예, 널리 퍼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들도 그 말씀에 화답하는 촛불을 드려야 되고 정말 제이의 삼일운동하는 마음으로 이 운동을 전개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조중동을 이시한 언론들은 아, 정말 반대만 하지 말고 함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중동. 이거는 어느 일개 신문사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 대한민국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잘 사는 나라 되고 통일되는 그런 나라를 위한다면 정말 언론들 각성하시기 바랍니다. 언론들 정신 좀 차리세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님, 이런 걸 발판으로 정말 저 강대국 주변의 강대국 눈치 보지 마시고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외세 눈치 보지 말고, 어, 외세라는 거는, 어, 미일 중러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앞으로, 예, 굳건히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이 종전선언한 이거는 우리 대한민국의 새 출발을 의미합니다. 남북관계 개선하고 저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의 눈치 보지 않는 남북관계 열심히 제대로 시작하는 그런 첫걸음으로 여기는 종전선언 우리가 찬성해야 됩니다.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찬성하는 종전선언, 우리가 이 운동을 삼일운동으로 비유해서 우리가 열심히 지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종전선언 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이 종전선언 선언하신 이런 문제, 미국과 중국의 동의가 없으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 스스로 그 사람들이 종전선언 해주기를 기다렸다가는 날밤 새는 겁니다. 날밤 새요. 그렇기 때문에 세계 만방에 알려서 미국, 중국이 더 이상 남과 북을 이용해 먹지 못하도록 압력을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종전선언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앞으로 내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스스로 정말 외세 간섭 없이 남북관계 진척시켜서 북한 살리고 대한민국 경제 살리고 해서 정말 사람 사는 세상 만들어 나가는 기초로 삼아야 된다. 종전선언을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종전선언 종전선언 할 때 여기 촛불 나올 때 여러분들 같이 촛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이의 삼일운동하는 심정으로 이 거리에 나와 주셔야 됩니다. 아, 정말 마음은 간절한데 아, 우리 지나다니시는 시민들이 아, 제 얘기를 듣기는 하겠죠. 예, 표시는 못하더라도 예, 듣기는 하시겠죠. 아, 저는 그거 굳게 믿습니다. 저는 아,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아, 믿습니다. 정말 옳은, 정말 깨어있는 그런 시민들이 최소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아, 이 정도는 아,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제가 이런 거리에서 이런 말을 안 할 정도의 이런 나라 우리가 조만간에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뭐 촛불 드는 시민들 어, 많죠. 많지만 어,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어, 이 정부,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 편하게 정치하라고 어, 아직 못하고 있잖아요. 예. 저들이 아, 이제 우리 지지하는 사람이 이렇게 없네. 아, 우리가 두 손 들어야 되겠네. 아, 항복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도록 우리가 정말 일어나야 돼요. 예, 정말. 그리고 주변에 아, 정치에 무관심한 아, 여러분 같이 생각 안 하시는 분들 정말 한 사람, 여러분들이 한 사람만 설득을 해내도 이거 큰 무기가 되고 힘이 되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예전부터 제가 아, 이 유튜브 하기 전부터 저는 이 중도층, 정말 이 무관심한 중도층, 우리 주변에 한 사람이 한 사람만 설득을 시켜도 아, 정말 우리가 아, 걱정 없이 아, 선거 임할 수 있다. 이거 계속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아, 한간에는 중도가 어딨냐, 중도가 어딨냐. 중도가 왜 없나요? 중도 있어요. 정말 중도 없다는 사람 말 듣지 마세요. 중도는 있는 겁니다. 예, 중도는 있어요. 예, 정말 있습니다.